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목에 대한 치료적 마사지 두 번째로 우리 대장 근육 이 번 SCM 근육입니다. 에스씨엠이라는 근육은 sternocleidomastoid라는 근육으로 어, 굉장히 이름이 깁니다. 약자로 에스씨엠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근육의 작동을 잘 살펴보면 양쪽에 있는 에스씨엠이 동시에 작동할 때 우리 목은 굽혀주고 머리는 펴주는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런 동작을 취하게 되면 사진으로 보는 것처럼 거북목 자세가 됩니다. 목이 앞으로 굽혀진 상태에서 얼굴을 앞쪽을 바라보는 이 자세가 결국은 에스씨엠이 작동하는 위치라는 겁니다. 우리 흔히들 역시 마찬가지 뭐 휴대폰이나 뭐 텔레비전을 많이 보게 되면 거북목 자세가 된다라고 하는데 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목에 있는 근육들 중에서는 에스씨엠이 가장 크고 두껍습니다. 왜냐하면 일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우리 몸에 있는 신경은 구조물들을 제어할 때 어, 의식하지 않은 상태에서 필요한 동작들한테는 계속 수행하라 라는 수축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냥 가만히 앉아 있을 때 턱을 당기거나 자세를 똑바로 펴지 않는 상태가 되게 되면 우리에 있는 신경 구조들이 이 목에 있는 근육 중에 가장 큰 SCM 보고는 계속 일을 하라라고 명령을 내려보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스씨엠이 수축하게 되면 이런 거북목 자세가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씨엠을 꼭 마사지로 잘 풀어줘야 되겠죠. 이 에스씨엠이라는 근육이 얼마나 큰 근육인지는 다음에 영상을 보시면 머리를, 고개를 옆으로 돌린 상태에서 머리를 살짝만 들어 올려도 이렇게 수축을 많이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평소에도 굉장히 긴장이 많이 되고 있는 근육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사지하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실 때 우리 귀 뒤쪽에 있는 부분을 손으로 잡아보면 딱딱한 뼈가 만져집니다. 이 딱딱한 뼈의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뼈가 끝이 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근육에, 아, 그 부분에 우리 SCM muscle은 붙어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랫 부분을 손가락으로 잡은 상태에서 영상 보신 것처럼 양쪽으로 friction 마사지를 적용하게 되면 마사지 적용이 쉽게 됩니다. 보면 셀프로 하는 방법입니다. 셀프로 하는 방법은 자기가 옆으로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똑같은 포인트를 잡고 좌우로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때 중요한 거는 우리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 양쪽을 동시에 잡아봅니다. 이렇게 잡게 되면 오른쪽이나 왼쪽 중에 한 부분이 분명히 조금 더 두껍거나 좀 더 딱딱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딱딱한 부분에는 좀 더 힘을 강하게 주고 시행을 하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잡았을 때 그냥 눌러서 하는 게 아니라 위 아랫부분에서 위쪽으로 밀어 올리듯이 잡은 상태에서 좌우로 움직여주는 동작으로 마사지를 시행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근육입니다. levator scapular, 견, 견갑거근이라고 하는 근육입니다. 한글로는 잘 쓰지 않다 보니까 좀 어색한데, 우리 이 근육은 지금 초록색, 사진으로 보는 초록색 부분에 있는 근육입니다. 우리 견갑골이 있을 때 견갑골의 안쪽 면에 붙어서 이 견갑골을 위로 잡아 올리는 동작을 해줍니다. 견갑골의 바깥쪽에는 upper trapezius가 붙어서 상지 무게를 들어 올려주고 있다면 이 견갑골의 안쪽에는 levator scapula가 잡아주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upper trapezius와 마찬가지로 levator scapula는 굉장히 잘 뭉쳐지는 근육이 됩니다. 여기서 굉장히 재미있는 현상이 있는데, 우리 보통 이렇게 자고 일어나면 목이 잘 돌아가지 않았을 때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막 망설이다가 병원을 방문하거나 아니면 참고 그냥 지내는 경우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도대체 자고 일어났는데 목이 돌아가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했을 때, 물론 여러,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많이 일어나는 현상이 지금 사진으로 보시는 것처럼 우리 베개를 받치지 않고 그냥 땅바닥에 옆으로 누워서 이렇게 잠이 듭니다. 그리고 뭐 좀 잠을 자고 일어났을 때 목이 안 돌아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 이유가 지금처럼 머리가 아래로 떨어지고 위에 있는 우리 몸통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을 때 같은 경우에는 levator scapula가 늘어나는 자세입니다. 그러면 이 상태로 계속 유지를 하게 되면 levator scapula가 이제 손상을 받게 되겠죠. 그러고 나면 일어나게 되면 내가 목을 돌리려고 할 때 굉장히 뻣뻣하고 돌아가지 않고 아프고 이런 현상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럴 때 어깨에 있는 trapezius를 푼다거나 아니면 목 마사지를 많이 시행하게 되는데, 그렇게 했을 때 풀리지 않는 경우가 꽤 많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픈 근육은 levator scapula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levator scapula를 푸는 방법은 역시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levator scapula를 찾기 위해서는 우리 scapula의 medial border를 찾아줘야 됩니다. 우리 열중쉬어 하듯이 하게 되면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뼈가 튀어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뼈가 튀어나온 부분의 위쪽 면에 levator scapula는 붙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evator scapula가 붙어있는 포인트를 찾았으면 열심히 그 부분에 대해서 마사지를 시행하면 됩니다. 유찰법으로 하든 아니면 deep friction 마사지로 하든 눌렀을 때 좌우로 근육의 결 따라 이렇게 마사지를 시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시행하는 동안에 목은 건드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시행을 하고 나서 지금 이쪽 부분만 풀고 나서 일어나서 목을 한번 돌려보면 갑자기 목이 돌아가게 될 겁니다. 그게 levator scapula가 풀렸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신기할 건 아니고요.
오늘 이렇게 세 가지 근육들에 대해서 마사지하는 영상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근데 사실 목에 있어서 대장 근육만 푼다고 목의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사실 목 마사지를 할 때 이제 심화편으로 준비하고 있는 다음 영상을 좀 스포하자면, 우리 목에 있는 근육 중에는 굉장히 중요한 어, 근육들이, 작은 근육들이 많이 존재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빠르게 한번 읽어보자면 rectus capitis posterior major와 minor, 그리고 oblique capitis superior와 inferior, 이런 작은 근육들을 꼭 풀 수 있어야만 됩니다. 이 근육들은 마사지를 좀 깊이 공부하신 분들은 들어봤을 겁니다. Nuchal line이라고 하는 부분에 붙어 있습니다. 이 부분들을 어떻게 풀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